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시월 이십칠일 목요일 자출사 즈위프트 클럽 이벤트방 들어왔습니다. 아, 비시즌의 마지막 라이딩이죠? <laughs> 그 무슨 의미가 있었는데? 어? 난 계속 타는데? 무슨 의미가 있어? 비시즌 시즌 나는 이유가 뭐야? <laughs> 아니 원래 어, 필드 온 기간에는 이거 안 했는데 그 많은 분들이 또 요청을 해서 비시즌 기간 동안에도 네, 계속 프로그램이 <laughs> 진행이 됐었죠. 아, 일 년 내내 자출사 클럽에서 <laughs> 로라질 한 것 같습니다. 아, 나 미쳐버리겠네 아주. 뭔가 좀 쉬었다라는 그런 <laughs> 기분이 일도 안 들어. 아. 자, 와토피아의 flat route reverse입니다. 아, 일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죠. 플랫이 들어갔다 해서 평지 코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됩니다. 플랫 코스는 낙타등 코스예요. <laughs> Hilly가 들어갔다. 아, 그러면 오르막 다운 오르막이 좀 나온다. 그러나 플랫이 들어갈 경우는 낙타등 코스라는 거, 네, 미리 마음의 준비하시고 타셔야 됩니다. 아우, 평지 타겠지. 어, 템퍼 스포츠 같겠지. 그런데 없어요. 와토피아 내에서 플랫이 들어가면 그거는 낙타등 코스입니다. 자, 거북이 스타트 했고요. 오늘은 어, 두부, 두부 배달 <laughs> 자전거를 타고 라이딩 해봅니다. 예, 포카치님, 안창영님, 네, 파주형님 들어오시고, 파주형님 오늘 버스 운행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쿠리 누나, 그리고 프랜시스 형님, 네. 에이비씨디 이제 조가 나뉘어서 프로그램이 다음 주부터 이제 진행이 되죠. 네. 어, 앞선 영상에서 화요일 영상이었었죠. 네, 말씀드렸다시피 본인 아이디 뒤에 오늘 거의 다 이제 제이씨에스라고 네, 기입을 하셨네요. 네. 아직 안 되신 분들은 네, 본인 닉네임 뒤쪽에 제이씨에스, 지금 선수 리스트 보시면은 다 제이씨에스라고 지금 하셨죠. 안 되신 분들이 지금 데스파이시오, 춥춥선님, 네, 몇 분 계시네요. 네, 블라스트 형님도 안, 안 되셨고, 네. 글쎄요, 뭐 리더 쪽에서, 리더분들 쪽에서 <laughs> 협조를 어, 요한 부분이니까, 네. 뭐 그 정도 하는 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뭐 나의 정체성이 난 좀 흔들릴 것 같다, 나의 정체성이 모호해진다, 뭐 그래서 나는 못하겠다, 예, 일단 뭐 리더분들하고 멱살 잡고 한번 싸워보세요. 이기신 다음에, 어, 본인의 어떤 주장이 관철될 경우, 어, 기입하지 않는 걸로. 뭐 그 다음은 뭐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별남형님 제가 뒤에 있는 거 알고선 붙여가자고. 형님 그냥 가세요. 저 못 붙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샤방샤방하게 오늘, 어, 경치 보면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은 예, 좀 집중이 안 돼요. 예, 성의 있게 타질 못하겠어요. 스타트 전에 뭐 오늘 뭐 리커버리네 어쩌네 뭐 하셨었는데 역시나 뭐, 뭐 초성 자음 하나도 안, 안 믿었습니다. 그조차도. 예, 지금 선두그룹 모습이고요. 네, 리커버리가 사 점대예요. 이런 거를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것들 다 혼내줘야 되나? 아, 옛날에 뭐 전쟁 호화 마마 뭐 이런 게 정말 아이들에게 유해한 어떤 그러한 것들이었다면은, 네, 자출사 즈위프트 클럽 내에서는 저 A조들이 가장 유해한 인물들인 것, 것으로, 예, 입만 열었다면 손가락만 까딱했다 하면은 거짓말과 구라가 판을 치는, 어, 즈위프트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또 클럽에 들어오신 자린이 분들, 네, 보시면은 상당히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A조 홍시 저지 입으신 분들은 전적으로 속이 검은 마음들이기 때문에 가까이 하지 않는 걸로. 저를 따라오세요. 네, 저는 지금 입고 있는 저지가 무슨 저지인가요? 네, B조죠. 네, 꿀벌 저지. 저는 B조에 있을게요. 저한테 오세요. 네, D조에 계신 분들 열심히 달리셔서 C조 올라오시고, C조에 계신 분들 B조 올라오세요. 그 다음부터는 저희가 이제 말벌이 되고 홍시 저지에 가까워지도록 함께 또 열심히 달려보는 걸로. 어? 고요한님이셨나? 어, 우리 동네 고요한인가? 아닌데 걔는 K 아니, 아니고 G 쓰는데 고자야. 다른 분이신가 봅니다. 네, 처음 보는 분인 걸로. 네. 스테파노 팡님 제이씨에스 기입하세요. 프랜시스 형님도 그렇게 하시고, 시로, 시로님, 시로 형님, 네, 시로님도 아우 아이디가 너무 길다. 근데 그냥 뭐 하나 줄이시는 게 어떨까요? 시로나 Q, Q로 많이 불리신다면서요, 안양에서. 네, 제이씨에스 한번 삽입 한번 해보시는 걸로. 네, 팩이 꽤 커졌습니다. 파주 형님한테 붙어가지고, 네, 팩이 지금 인원들이 꽤 많아졌죠. 네. 포카침님하고 저하고 둘이서 앞쪽에 파주 형님 버스에 붙어 우린 살 수 있다 하고서 열심히 붙었는데, 네, 팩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점점. 네, 신선초 형님도 계시고요. 네. 저희 앞쪽에는 이제 아둥님을 중심으로 한 팩이 또 있는데, 네, 서서히 달리다 보면 그 팩이 또 합류를 시킬 수 있는 것으로. 네, 아둥님하고 어떤 분이신가요? 스테파노팡님, 네, 취리님, 무몽형님이 아마 같은 팩을, 어, 형성해서 달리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 오늘 달리는 맵은 한 세 바퀴 정도는 돌게 될 것으로. 자, 스프린트 구간인데 지금 뭐 팩이 와해되지 않도록 네, 인터벌 없이 그냥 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신선초 형님 모습이고요. 오늘 근데 그러고 보니, 그러고 보니까 짝꿍이신 자몽 누나 안 들어오셨네. 네, 오늘 그리고 남양주의 로드 여신 로드 여왕 우리 왕숙천 꽃사슴 라이언 누나도 오늘 못 들어오셨고요. 세민 형님도 못 들어오셨고, 라이언 누나는 오늘 따님과 네, 데이트가 있으시다고. 어, 누님 오늘 두물머리 다녀오셨더라고요. 하, 두물머리 가서 핫도그도 맛있게 드시고 오신 것 같은데, 네, 동네 선녀님들과 함께 두물머리 라이딩 다녀오신 걸로. 아, 우리 누나 점점 가벼워지셔서 하늘로 날아갈까봐 못 날아가게 치킨 쏴드렸습니다. <laughs> 누님 주무시기 직전에 드셔야 돼요. 그리고 바로 양치질만 하시고 바로 누워서 <laughs> 주무시는 걸로. <laughs> 자, 안창영님 모습입니다. 예, 안창영님 모습 잡은 거는 거의 처음인 것 같습니다. 들어오는 건 자주 들어오신 것 같았었는데, 네, 모습 잡는 거는 제가, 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제가 속물이기 때문에 주로 우리 누나들을 많이 잡아요. 그리고 리더분들 잡고요. 자, 프랜시스 형님 모습이고요. 예, 프랜시스 형님하고 파주 형님하고 동년배신 것 같더라고요. 예. 자, 앞쪽 이제 버스, 저희가 지금 운행하고 있는 파주 형님 버스로 앞쪽에 있는 아둥님 팩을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아둥님, 또 무몽 형님, 네, 상률님, 네, 스팡님, 포카치님, 안창형님, 선초형님, 파주형님, 네, 프랜시스 형님. 점점 팩이 좀 더 커지고 있는 모습이죠. 예, 열 명 이상의 인원들이 지금 모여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꽤 재밌게 달릴 수 있습니다. 네, 지금은 박세나님의 모습이었고요. 박세나님도 어, 약간 좀 생소합니다. 자주 들어오시면은 네, 제가 좀 자주 모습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나님도 어, 제이씨에스 네, 기입하셔서 클럽원으로서 열심히 활동하시길 바라겠고요. 네, 조효현님이십니다. 조효현님도 제가 네, 오늘 처음 뵙는 것 같습니다. 네, 자주 들어오셔서 함께 열심히 달리시는 걸로. 네. 효연님도 지금 파주형님께서 지금 버스 운행해서 지금 포카치님과 함께 네, 붙여서 오고 있죠. 네. 파주형님이 아, 즈위프트 네, 산신령, 즈위프트의 신사, 네, 파주의 신사, 아, 유일하게 A조 능력자 분이신데 뒤쪽 인원들을 챙겨오시는 분이라, 분이시라는 거. 네. 그럼 아마도 이제 시즌 온 하면은 월화수목, 월화목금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는 뭐 아마 이렇게 오늘같이 어, 뒤쪽 인원들을 챙겨오시는 것은 이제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주말에 엘에스디 뭐 백 킬로미터 라이-, 라이딩 같은 거 하실 때는 뭐 지난해 겨울에도 저도 같이 했었지만 뒤쪽에 인원들 이제 챙겨오시는 거 아마 그때나 좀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월요일은 뭐 이제 밴딩 효과가 있는 워크아웃 프로그램 진행되고, 네, 화요일은 또 그룹별 라이딩, 요때는 그래도 뭐 그룹별 자유롭게 이동을 할 수 있으니까 이때도 좀 어쩌면 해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형님도 어쨌든 운동은 하셔야 되니까. 네. 여하튼 아마 엘에스디 뭐 주말 라이딩 때 그렇게 아마 뒤쪽에 계시는 분들 챙겨서, 예, 라이딩 하시는 모습 보여주실 것으로 뭐 기대도 하고 예상해 보고요. 지난해 겨울에도 너무 뒤쪽에 계셔가지고 제가 형님 앞에 달리시고 제가 어 뭐 오늘은 뭐 제가 뒤에서 좀 뒤 인원들 챙기겠습니다 해서 뭐 번갈아 가면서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예, 그때 당시에 뭐 페달 놓으려고 하셨던 우리 현주 누나 붙잡고서 제가 머리채 끄 <laughs> 머리끄댕이 붙잡고 <laughs> 백 킬로미터 완주시키고 혜선 누나도 완주시키고 막 그랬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때 당시에 마-, 막내 누나도 약간 컨디션 안 좋으실 때, 예, 뒤쪽에서 같이 함께 달렸었던 그런 기억도 나고요. 네. 백 킬로미터 라이딩, 와, 로라에서 어떻게 백 킬로미터 탑니까? 한 세 시간 어떻게 앉아있어요? 다 해요. <laughs> 여럿이 타면 다 합니다. 로라 재미없다고 하시는 분들, 저는 그 얘기를 진짜 일도 이해를 못하겠어요. 저는 로라 너무 재밌게 타고 있어가지고 단 한 번도 재미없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레이스 같은 거 실제로 필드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안 되잖아요. 근데 대신 뭐 할 수 있는 거, 아, 너무 좋잖아요. 저는 그래서 레이스에 아주 미쳐가지고, 예, 레이스만 지금 벌써 한 삼백, 한 십여 회, 이십여 회 정도 지금 되고 있는데 너무 재밌습니다. 그거 말고도 뭐 여-, 이런저런 이벤트, 물론 이제 워크아웃은 재미없어서 안 <laughs> 하지만, 그리고 또 이렇게 즈위프트 자출사분들과 함께 또 함께 단체 라이딩도 하고 또 뭐 서로 경쟁도 하고 으쌰으쌰 뭐, 어, 도와가면서 달리기도 하고 해서 저는 로라 타는 것을 한 번도 재미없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로라 타면서 다른 분들 모습 보면서, 예, 그, 그 보는 것도 재미가 있고, 예, 방금 전에는 이제 캐년 타고 계신 우리 살라맨더님의 짝꿍이신 아둥님의 모습이셨죠. 근데 자꾸 첫사랑 운운 하시더라고요. 아마 첫사랑 제가 알기로는 살라맨더 형님 아니신 걸로. <laughs> 자, 아유, 말 나온 김에 오늘 엔딩 요정은, 어, 말랑아둥님으로 선정해 봅니다. 아유, 비켜. 빨리 우리 형수님 잡아야 돼. <laughs> 비켜, 비켜. 아, 갑자기 이렇게 많아졌어. 자, 오늘 엔딩 요정 말랑아둥님이시고요. 아둥 형수님은 계속 양갱 저지만 입으시네. 형수님, 이제 상추 저지 좀 괜찮지 않아요? 초록색? 눈앞에 막 아른아른 거리지 않으십니까? 네.
아둥 형수님도 한번 간식 한번 보내드려야 되겠어, 안 되겠어? 어? 얼마 전에 살라 형님 생신이셨습니다. 네, 살라 형님 내일 모레 이제, 아유, 나이 얘기하면 안 돼. <laughs> 아직은 사자이신 걸로. 자, 마지막 비시즌 라이딩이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이제 시즌 돌입하기 때문에 아, 좀 더 바빠지지 않을까. 잠을 좀 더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개인적으로는 라이딩 시작 시간을 조금 앞당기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있는데, 아유, 뭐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게, 네, 좀 여유 있게 참여할 수 있게끔 시간이 그렇게 돼 있는 것이니까, 네. 뭐 그렇다고 제가 뭐 맨날 롤을 안 타는 것도 아니니까, 네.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네, 한 삼 년 전부터 해왔던 것 그대로 또 여러분들의 모습, 저의 또 운동 기록, 네, 어줍지 않은 실력이지만 뭐 별 볼 일 없는 거지만 사실 모습 한번 열심히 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